안녕하시죠? 예. 여기 아름다운 이분 누구실까요? 예. 오늘이 일요일인가요? 어떻게 되나요? 나 이게 잘 모르겠네요. 아, 이분의 키워드가 재밌어요. 아마 크리스찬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왜냐하면 믿음, 소망, 사랑 이렇게 하신 거 보니까. 예. 또 영의 열매도 있지요. 영의 열매 보면은 갈라디아 5장 22, 23에 보면은 예, 영의 열매가 나오지요. 예. 아, 아름다운 마음씨를 가지신 분 같아요. 영의 열매 9가지이지요. 예, 사랑, 즐거움, 오래참음, 친절, 착함, 소망, 믿음, 뭐 이렇게 쭉 나옵니다. 오래 그런 거 보면은 참 마음씨 고우신 분 같습니다. 예, 여기 저기 그 옷무늬도 여기 이쁜 이쁜 레이스가 있어요. 모양이 아주 좋습니다. 레이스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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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 있고, 요거 일일이 다 그리기는 어렵습니다만은, 예. 그리고 여기도 옷이 이렇게 돼 있지만 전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. 이 무늬를 그대로 하기가 저는 힘드네요. 네, 그냥 어렴풋이 비슷하게만 하겠습니다. 어렴풋이 비슷하게 합니다. 예, 이제 여기서 약간 진하게 들어가겠습니다. 약간 진하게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? 예, 이렇게 될 것 같네요. 여기까지 이렇게 되고, 예, 예, 이렇게 되네요. 뒷뿌리 치는 머리도 있고요. 위에 또 뒤편에서 광선이 많이 나오는 바람에 제대로 되지 못했어요. 예. 여기서 요만큼을 또 이렇게 진하게 하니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무슨 하얀 무늬가 있는데 안 보이네요. 예.
예. 이분의 키워드는 믿음, 소망, 사랑. 예. 영의 열매 쪽에서 나오는 거죠. 오래참음 뭐 이런 것도 있네요. 예. 자, 그러면 쇼트 영상 쪽에서 어떤 비슷한 좋은 음악이 나 있어야 할 텐데, 예, 쇼트 음악을 어떤 걸로 해드려야 될까 그 고민해 봅니다. 예. 여기 보면은 어떻게 할까요? 쇼트 영상에 예쁜 음악이 있어야 되는데 이분의 마음에 들 만한 그런 게 있어야 할 텐데 어떻게 할까요? 자, 그러면 쇼트 영상 쪽으로 일단 갈 수밖에 없네요. 가서 이분이 어울리는 음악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급히 가볼까요? 숑!